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구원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또 주 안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복되고 귀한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미국에 살면서 갖고 있는 그런 고민은요, 23년 동안 미국에 살면서 줄곧 가지고 있는 그런 고민입니다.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영어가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실 20년 전보다 훨씬 더 영어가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여기 그 2004년도에 그래도 유스그룹 사역으로 와서 또 사역을 할 때는 영어를 많이 써서 그래도 조금 했었는데, 개척을 한 이후부터는요, 사실 영어를 그렇게 많이 쓸 일이 없기 때문에 거의 생활 속에서 안 쓰다 보니까 미국 속에 살아도요, 이 미국에 동화되지 않고 여전히 저는 이 한국의 문화를 계속 고수하고 있고, 또 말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모든 생활이 몸만 미국에 사는 것이지 모든 의식의 구조나 삶의 방법은 그냥 한국에 사는 것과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국에 살지만 한국적으로 편하게 살아갈까만 계속 늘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테크놀로지가 발전되면서 그런 우리가 사는 그런 불편함들을 이렇게 하나씩 해소해 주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아예 번역기를 전화기에다 아예 그냥 갖고 다니면서 번역도 하고 통역도 하고 어떠한 언어든지 간에 다 이렇게 해주니까 점점 살기 편해지니까요. 그만큼 우리가 뭘 더 못하는 거예요? 영어가 더 안 되더라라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민들을 아마 갖고 계신 분들은 저뿐만 아니라 아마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똑같이 그렇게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 참 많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오늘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설교 제목과는 조금 이렇게 어울리지 않는 그런데요. 우리가 영어를 왜 못할까? 또 당신은 왜 영어를 이렇게 못할까? 저는 왜 영어를 못할까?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같이 한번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예, 우리가 어떠한 그 문화 속에서 산다는 것은요, 그 갖고 있는 그런 그 문화에 우리가 동화되고 또 같이 이렇게 그 문화를 이렇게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 문화 속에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미국이라는 문화 속에 살려면은요, 이 미국에서 통용되는 언어를 우리가 가장 먼저는 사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여기 이 미국 속에서 유행되는 그런 그 문화 있잖아요. 뭐 영화도 그렇고 또한 음악도 그렇고 또한 모든 그러한 장르, 또 운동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떠한 스포츠를 좋아할 때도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이 모든 성향을 같이 우리가 좋아해야지 이 같이 토론의 주제도 생기는 것이고요. 공감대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가 미국에 살지만 맨날 듣는 게 뭐예요? 예, 뭐 요즘에 막 그 트로트 방송 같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여기서 트로트만 듣고 또 아이들은 뭐 케이팝 듣고 그리고 맨날 여기서 뭐 한국 드라마나 보고 막 이렇게 하면은 전혀 미국 뭐 드라마나 미국 음악 같은 걸 우리가 듣거나 볼 그러한 찬스가 생기지 않는다면은 여기 안에 동화되지 않고 우리는 몸은 여기 미국에 살지만 여전히 우리는 한국적인 마인드를 우리 몸에서 떨궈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스포츠 같은 경우도 저도 NFL 같은 거 잘 이렇게 재밌게 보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뭐 어릴 적부터 보던 게 아니니까. 다른 운동들은 다 보는 걸 좋아하지만 유달리 그것들은 저하고 이렇게 친하지 않는 그런 이유는 뭐냐면 제 마음속이나 제 삶의 모습 속에는 여기 동화되지 않으려고 막 몸부림치는 그러한 모습이 아직도 굉장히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우리가 친숙하지 않기 때문에 거부하는 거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가 사실 불편하니까 우리가 거부하는 거잖아요. 이게 만약에 편하면 쓰는데 편하지가 않거든요. 쓸 때마다 불편하거든요. 뭐 생각을 해야 되고 또 단어도 기억이 잘 안 나고 또 어려운 단어도 많고 하다 보니까 또 괜히 또 이런 것들을 표현하면 자기가 굉장히 미국 사람 앞에서 내가 그래도 웬만큼 배운 만큼 배운 사람인데 꼭 이렇게 어설프게 하다 보면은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무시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 속에서 오히려 더 안 하게 돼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안 하게 되고 더 실수하면 실수할수록 더 창피를 당할까 봐 더 못하게 되는 것이 어떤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뭐 부담감 없이 틀리건 남들이 뭐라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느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 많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것들이 편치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편치 않으면 우리는 안 하게 되고 항상 우리는 다시 또 편한 것으로 쫓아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영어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 신앙에 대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신앙도요, 우리가 자꾸 불편하면은요, 자꾸 이 믿음으로 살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편한 것을 쫓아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세상 문화가 편하고 또 세상의 즐거움이 더 크면은요, 항상 우리는 그쪽으로 쫓아가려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런 그 문화나 하나님의 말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점점 기피하고 멀리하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나 이러한 정말 복음의 사람들을 우리가 좀 약간 이렇게 기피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우리 속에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십 년 교회를 다녀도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고 또한 그런 영향력을 우리가 받지 못했던 것도 뭐냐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우리 가정이나 우리 삶이 그런 환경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미국의 자녀 교육 때문에 많이들 이민을 오셨는데 이 자녀 교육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됐습니까? 뭐 되신 분도 계시지만 안 되신 분도 많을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녀와 이렇게 마음껏 의사소통도 잘 되지 않는 그런 가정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영향력을 주지 않으니까요, 자녀가 영향력을 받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영향력을 줄 수가 없는 그러한 연약한 나라니까 아이들이 여기 살면서 우리가 한국인이지만 영향을 받지 않는 것입니다. 요즘에야 물론 뭐 K-팝, 한류 문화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영향을 받지만 과거에는 뭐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았었죠. 부모 입장에서 사실 할 말이 많지요. 우리가 여기 미국 와서 아무것도 잘 낯설은 그런 곳에서 정말 아이들 잘 키우겠다고 막 밤잠 설치면서 막 투잡 뛰면서 그렇게 아이들 길러내서 막 정말 아이들 그 학비 대고 또 뒷바라지 하느라고 내가 아이들과 같이 이렇게 할 수 없어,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시간이 없었다. 그냥 내가 이렇게 노력했으니까 우리 아이들이 그거 알아주고 알아서 잘 커주길 바란다라고 기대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큰 아이들은요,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커나가면서 부모가 자기에게 영향을 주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오히려 원망을 하고, 그리고 자기에게 한글을 가르쳐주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원망을 하는 그런 아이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미국에 그래서 살려면은요, 우리도 영어를 절대 포기하면 안 되고요. 또 우리 아이들도 한국인으로서 살려면 한국말을 절대 포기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놓치면 우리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여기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도 믿음으로 우리가 세워나가는 걸 포기하지 않으려면은 계속 우리가 기도해주고 또 계속 신앙적으로 본이 되어줘야 되고 그리고 가르쳐줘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오늘 이 16장부터는요, 이제 바울이 바나바와 결별을 하고 새로운 조력자를 찾는데 이 디모데라는 그런 인물이 등장합니다. 디모데는 참 신실한 바울의 그러한 이 조력자가 되었고, 그리고 바울이 정말 믿음의 아들로 세울 만큼 정말 신실했던 그러한 청년이었습니다. 이 디모데가 그럼 어떻게 쓰임받을 수 있느냐 보면은, 디모데는 믿는 유대 여자, 그리고 또한 아버지는 헬라인이었고, 2절 보니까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니. 디모데는요, 어떻게 보면은 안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순수 혈통 그런 것도 아니고, 한쪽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버지는 미국 사람, 어머니는 한국 사람, 그 사이에 태어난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머니는 유대 사람, 아버지는 헬라 사람. 두 가지 문화 속에 살다 보면은 혼란이 올 수도 있거든요. 어떤 문화를 쫓아가야 될 것인가. 그렇지만 문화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어머니는 그에게 신앙을 가르쳤고 또 신앙을 그에게 온전하게 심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인가요? 그때 제가 주일 설교 때 오바마의 그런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아버지는 케냐 사람, 그리고 어머니는 백인이었죠. 근데 둘이 믹스돼갖고 어떻게 보면 흑인 문화도 아니고 백인 문화도 아닌 그런 어정쩡한 그런 삶에서 아마 부정적으로 봤다면은 그가 자기 피부가 이렇게 검하게 태어난 것을 보고 막 좀 약간 자기 삶에 대해서 약간 네거티브하게 생각할 수 있었지만 그는 그것을 장점으로 바꾼 사람. 그래서 흑인 쪽과 이 백인 쪽의 모든 그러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었던 그러한 사람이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디모데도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두 문화 속에서 유대와 헬라라는 그러한 문화 속에서 믿음을 선택하여서 오늘 그러한 한쪽에 섞이지 않고 이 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쓰였던 귀한 믿음의 신실한 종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디모데는요, 나중에 어떠한 이 바울로 평가를 받냐면은요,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바울이 얘기합니다. 내 속에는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그 믿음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그러니까 부모가 할머니부터 그리고 어머니부터 어떤 그 믿음이 확실하다 보니까 이 믿음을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다 보니까 그는 비록 그가 어느 지역에 살든지 간에 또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간에 믿음을 지키는 그러한 신실한 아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는요, 어디 있든지 간에 그 믿음의 언어를 쓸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우리 가운데 이러한 믿음의 언어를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것이고, 또한 믿음의 언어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정체성이 더욱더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그로 말미암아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점점 이 라스베가스 지역에 확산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만들지만 하나님 이러한 가운데서도 저희들 두려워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를 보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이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믿음의 그러한 이 영향력을 이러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 펼치기를 원하고 우리 자녀 세대 속에 온전하게 심어주기를 원합니다. 내일 또 거룩한 주일 아버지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의 예배 모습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또 우리 예배 모습 우리 자녀가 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면서 하나님 우리가 온전하게 예배하게 하시고 또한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 이 부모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신앙을 저들에게도 온전하게 주기를 원하여 저들도 하나님 예배를 권면하고 또 예배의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기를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